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탄 카메라맨 그리기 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못 그리는 분들을 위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깜짝이야. 자, 일단 새 종이를 깔아하고, 이거 뭐냐고요? 끌게요. 자, 뭐 보고 그린 거 아닙니다. 진짜 제 본 실력으로 그린 겁니다. 자, 하겠습니다. 그림 일단 먼저 도안을 이렇게 해줘야 돼. 근데 도안을 이건 타이탄 스피커맨 이미 그린 사람들은 이걸 도안으로 해가지고 다시 새로 그려봐요. 새로운 걸로 그려보세요. 그럼 아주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아, 나 국 나왔는데.
잠깐만요. 기다리는 건 싫으니까 바로 편집을 하겠습니다. 자, 도안 다 그렸습니다. 편집한 거 다 그렸습니다. 도안 이렇게 잘 그렸어요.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은 필수예요, 유튜브한테. 자, 일단 이렇게 도안해가지고 이렇게 네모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그 다음엔 이렇게 동그라미, 그 다음엔 여기에다가 또 동그라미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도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 다음엔 여기에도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다 그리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편집 좀 할 거예요. 그래서 갈게요. 잠깐만요. 안녕, 편집하고 올게요. 벌써 이 정도까지는 색칠했습니다. 근데 손이 아파요. 그럼 다시 편집. 다 그렸습니다. 자, 여기 다 그렸고요. 타스맨 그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자, 너네 친구들이란다. 너네들의 친구들 수고했어. 수고해가지고 오는 거야. 스피커맨들. 스피커맨들.
스피커맨들이야. 자, 그럼 안녕. 아씨. 아, 안녕.
폭력.
안녕.
폭력.